안녕하세요, 미야옹철 김명철 수의사입니다. 이 집들이 내년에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아직 정리는 덜 됐지만 고양이와 함께 사는 집은 어떤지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고양이 집이라고 하면 중문, 고양이들이 갑자기 바깥으로 뛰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중문 설치했고요. 그리고 돌아왔을 때 우리 고양이들 저를 맞아주는 그 모습 기대하면서 아주 <laughs> 적나라한 투명으로 했습니다. 그리고 들어오는 순간 고양이 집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시그니처, 고양이만의 통로입니다. 한번 볼까요? 두둥. <laughs> 요즘은 이거 아닌가요? <laughs> 보시면 이 가로가 20cm고요. 높이가 30cm. 이 정도면 고양이들이 전혀 거리낌 없이 편안하게 제 집 드나들듯이 할 수 있는 사이즈이고요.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면 고양이가 먹어도 괜찮은 화초입니다. 올리브. 올리브나무 애들이 좀 뜯어먹어서 이제 조금 아파하고 있어요. 고양이들도 쓰지만 저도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 많은 시간을 할애하게 될 바로 그 공간 열어볼까요? 두둥. <laughs> 어? 느끼셨나요 방금? 이거 어떻게 된 일일까요? 처음부터 신경 썼습니다. 바로 자석 스토퍼. 앞으로 바람이 불어도 고양이들이 갑자기 문에 껴서 다칠 일은 전혀 없습니다. 처음부터 철저하게 원래 쓰던 캣휠 그대로 이 공간에 들어왔는데 역시나 애기씨가 잘 올라타고 있네요. 달려줘야 되는데, 그리고 원래 사용하던 화장실과 모래 있고요. 넓은 풍광을 한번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? 사실은 저는 이게 너무 좋아서 이 집으로 온 것도 있어요. 고양이들이 보면 너무 좋아하겠다. 여기 새가 엄청나게 날아듭니다. 고양이들이 chattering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숲세권이자 까세권입니다.
카세권.
그리고 자, 여기 책상, 주식회사 로한에서 협찬으로 <laughs> 제공해 주신 고양이와 함께 쓰는 책상인데 설명드릴 게 좀 많아서 다음 편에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. 자, 그리고 이쪽으로 좀 오시면 사실 이 고민 진짜 많이 했잖아요.
맞아.
벽을 뚫어도 괜찮을까 그냥 고민 고민하다가 최대한 고양이들의 동선이 쭉 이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거실로도 연결되는 큰 결심을 하고 뚫었습니다. 워낙 좀 시원하게 뚫어가지고 사람도 오고 갈 수 있는 그 정도의 벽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.
여기서 이렇게 아이들이 들어오면 이쪽 위에 선반 공간으로 이렇게 이렇게 와서 밖에서 느껴지는 냄새 맡을 수 있도록 해줬는데, 기존 방충망이 아니라 고양이들이 긁어도 찢어지지 않는 안전 방충망으로 좀 교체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고양이들이 이렇게 오면 바닥에 내려갈 때 쏙 들어갈 수 있는 이동, 그리고 아래는 쉬는 공간. 최대한 좀 다채롭고 고양이들이 심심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동선을 생각해서 배치를 했는데 여기는 아직 일부분이에요. 이어서 거실 한번 가볼까요? 동선이 여기에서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고양이들이 흔들거리면 불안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벽에다가 완벽하게 지금 고정을 해둔 상태고요. 캣워커의 넓이, 면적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이게 깊이가 너무 얕으면 고양이들이 올라와서 쉴 수 없는 공간이기 때문에 25cm로 했고요. 편안하고 안정감을 느끼면서 이동할 수 있도록 30cm 정도 간격으로 배치를 했습니다. 캣워커 높이가 어떻게 보면은 벽에서 약간 높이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는데, 그 이유는 바로 이 소파 배치까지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동선이 이어질 때 소파도 하나의 길로서 이어질 수 있도록 이 부분까지 좀 신경을 썼고요. 저희가 소파를 찾으려고 그래도 한 반년 동안 여기저기 진짜 많이 알아봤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차를 타고 가는 중에 바로 오른쪽에 소파 공장이 있어서 갔는데 거기 길고양이 밥 주는 자리가 있는 거예요. 이 사장님이 고양이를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. 천 자체도 라무스라는 천이어가지고 고양이들 스크래치에도 강하고 어느 정도 생활방수까지 돼서 고양이들이랑 같이 생활하기에, 그리고 또 아이들 피부에도 자극이 안 된다 그래서 그 전에 봤던 모든 후보군이 떨어지고 바로 이걸로 결정을 했어요. 저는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이 동선이 측면 자체도 아이들이 걸어 다닐 수 있는 길이 되지만 이 뒤쪽 공간이 이렇게 하면은 완벽하게 이 뒤쪽이 아이들이 지나다닐 수 있는 길이 되고 고양이들이 뒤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터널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을 줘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, 동선에서 바로 이어서 스테퍼로 올라갈 수 있고, 스테퍼를 이용한 동선이 이렇게 오면서 여기에서 끝나버리면 고양이들이 재미가 없어요. 길은 길로 이어져야 된다. 유명한 그 여행가가 말했었죠. 미야옹철. 자, 고양이의 길은 길에서 길로. 기존에 사용하던 캣타워를 그대로 옮겨와서 연결돼서 이동하고 이동한 다음에 작은 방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동선이 바로 연결됐습니다. 밤에 사냥놀이 우다다 할 때 보면 도르마무입니다. 정말 끊임없이 아이들이 돌고 돌고 또 돌아요. 이런 식으로 동선이 끝나지 않게 바로 이어져서 이 평상, 고양이들이 아침에 해가 뜨면 이렇게 앉아가지고 바깥을 이렇게 보고 있어요. 아이들이 창밖을 보면서 바람 냄새 맡는 거 좋아한다고 했잖아요.
방묘창이 없죠, 선생님?
이 방충망은 고양이들이 아무리 긁어도 찢기지 않고요, 빠지지 않는 안전 방충망입니다. 잠금 장치가 있기 때문에 쉽게 이 방충망이 뜯기거나 빠져나갈 수 없습니다. 약간 지루해졌다 그러면 바로 길은 끊어져서는 안 된다. 유명한 여행가가 말했어요. 이동할 수 있는 캣폴, 그 전에 이제 집에 쓰던 거 그대로 가져와서 고양이 실크로드, <laughs> 고양이의 이 실크로드로 가는 이 관문, 가로 20, 세로 25cm, 안락하고 편안하게 쏙쏙 이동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. 이 실크로드로 딱 들어가면 바로 비밀의 공간으로 들어가는 통로가 나타납니다. 이 통로도 사전에 박스의 길이를 재가면서 고양이들이 지나다닐 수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15 곱하기 15. 그래서 이 비밀의 공간으로 쏙 넘어오면 따라라라, 두둠. 바로 요즘 아이들이 낮잠을 가장 많이 자고 있는 비밀의 다락방. 너무 좋아하면서 잘 써주고 있어서 제가 만족스럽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비밀의 화원입니다. 화초 중에 독성이 있는 것도 있고 독성이 없는 것도 있고, 독성이 없는 것도 너무 많이 먹으면 배탈이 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반려식물하고 반려동물의 공간을 한번 나눠보자. 안방에서 이어진 베란다 공간을 온실처럼 좀 꾸며봤고요. 저희 집에 예전부터 있던 친구, 그 뒤에 남천나무, 네, 남씨, 남경 배우님이 선물로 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남경 배우님, 남씨, 남천, 남경 배우 화이팅! 사람이 쓰는 공간도 있습니다. 네. <laughs> 저희가 신경 쓴 거는 인덕션을 하면서 아이들이 눌러서 화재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서 작동하는 아날로그형 인덕션을 구입을 했고요.
처음이다.
앞으로 이 공간에서 미야옹철의 또 새로운 컨텐츠가 시작될 것 같아요. 주방에서 하는 건 뭐가 있을까요?
유리. <laughs> 뭐야? 왜 윙크?
<laughs> 자, 그리고 이 스피커, 이 심플한 이 스피커 냐옹신이 집들이 선물로 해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냥신, 냥신TV 화이팅! 사람 공간으로 이어서 한번 가볼까요? 기본적인 베이스 공간과 사람들이 생활하는 공간에서 격리를 할 수 있고, 하지만 안쪽은 시각적으로 차단되지 않는 형태로 이렇게 간살문 설치를 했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이 공간을 나누고 있는 간살문을 열어볼까요? 이 공간은 옷방, 드레스룸입니다.
너무 개판인데.
<laughs> 옷의 방이지만 요즘 이제 애들이 <laughs> 자주 들어가서 쉬고 있는, 네, 이동장.
이동장.
옷의 이 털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, 이제?
포기했습니다.
아, 네. 종이 언제 다 하죠?
언제 다 해?
아, 너무 힘들어, 이사는. 사모님 애기씨와 함께 그리고 바로 여기가 관리인동입니다. 사실 이게 뭐 안방인데 제일 저희가 신경 쓰지 않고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그 관리인동 화장실이에요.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. 어떤가요? 화장실. 자, 오늘 미야옹철과 함께한 랜선집들이 대감님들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인테리어를 하면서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어떻게 하면 고양이들이 최대한 자기들 습성에 맞춰서 동선을 이어나갈 수 있을지, 그러면서도 사람도 또 생활을 해야 되니까 같이 엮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했고요. 물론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어느 정도 제가 좀 고민했던 부분들을 해결했다고 생각하는데, 인테리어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는 분들 오늘의 컨텐츠가 유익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고양이들의 정서적 만족감이 훨씬 더 높아지는 그 순간까지 미야옹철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빚더미에 앉아 계시군요.
우리 이자 날이 언제지?
열심히 일하자!
앉아! 앉아!
<laughs>
<laughs>